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원익홀딩스가 주가가 강하게 반등이 나와줬고 NXT에서도 추가적인 상승 탄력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단 중요하게 보고 있던 얼마요? 바로 이쪽 구간 43,500원에서 44,500원 이 구간을 NXT에서 현재 터치를 해주고 있죠. 자, 그러면 이제부터 원익홀딩스가 이제 날아갈 것이냐 라는 관점에 대해서 제가 잠깐만 좀 브리핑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우리가 먼저 봐야 될 건 뭐냐면 오늘 44,500원짜리죠. 이 앞쪽 구간에 뭐가 있는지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44,500원 앞쪽 구간에 보시면은 자, 현재 구간에서 44,500원 어디죠? 여기죠. 이 구간. 이 구간 앞쪽에 뭐가 하나 있습니다. 뭐요? 산이 하나 있네요. 산이. 그죠? 거래량이 터진 산이 하나 있다. 뭡니까? 단기적인 매물대가 존재한다. 어디까지? 46,000원까지. 자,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자, 이 46,000원 있죠? 46,000원. 지금 이 구간이 주가가 하락을 하고 돌파 시도하고 나서 실패한 구간이지 않습니까? 그죠? 이 구간. 그러면은 이 46,000원 위쪽으로 결과적으로 매도에 대한 심리가 굉장히 강한 구간이라는 거예요. 정확히 45,500원에서 46,000원짜리가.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어쨌건 지금 원익홀딩스가 하락하는 흐름들을 돌려낸 건 사실입니다. 돌려낸 건 사실이에요. 자, 그러나 앞에 매물대 구간에서 밀어올리지 못한다라고 하면 이 종목은 횡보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 구간의 매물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아요. 거래량이 분명히 터지긴 했지만 이 구간에 3거래일밖에 거래가 안 되었기 때문에, 그죠? 3거래일 정도밖에 거래가 안 됐기 때문에 매물이 많이 쌓여있지는 않단 말이에요. 여기 보면은 거래대금만 본다라고 했을 땐 우리가 60분봉으로 보면, 자, 어디 위로 보면 돼요? 45,000원 위로. 여기 위쪽으로 본다라고 했을 땐 요거 거래대금 얼마죠? 10만 100원 10억 3,800억. 자, 이날 3,800억 빼면은 거의 한 5천억. 5천억의 거래대금. 그리고 여기는 얼마죠? 100만 1000만 10억 100억 1000억 5천억 1조 1000억. 3천억 하면 1조 4,500억. 1조 4,500억에 하락까지 하면 잠시만요. 10만 10억 100억 1조 4,500억.
여기까지 거의 1조 5천억? 지금 요쪽에 1조 5천억의 물량이 쌓여 있거든요. 매물대가 1조 5천억. 그러면 이게 많은 매물대인가 라고 했을 때 또 그렇지만도 않아요. 왜냐면 여기서 하락을 했던 구간이잖아요. 여기 보면은 10월 말부터 뭐 11월 중순까지 봤을 때 우리가 요 구간의 매물의 거래 대금만 봐도 보시면은 100만, 1000만, 10억, 100천, 5조 5천억, 7천억. 아, 좀 있네. 잠시만요. 일단은 여기 거래 대금보다 여기 거래대금 더 많거든요. 지금 거래대금 여기 훨씬 많아서 여기보다 밀어 올리기가 일단 빡세긴 할 것 같은데, 일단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오늘 구간에서 위쪽 구간 터치가 안 들어가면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46,000원 위로 터치가 안 들어가잖아요. 위로 터치가 안 들어가면 이거는 조금 박스권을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보게 되면은 우리가 주봉으로 보더라도, 뭐 주봉은 잘 안 보이네요. 일봉으로 보더라도 매물이 많이 쌓여있는 구간이 위쪽 구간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위에. 그죠? 여기 거래대금이 터졌기 때문에 여기 매물이 좀 쌓여 있습니다. 이 구간에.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구간에 있는 물량들이 많은데 이 구간 위쪽으로 못 가주면, 터치가 위쪽으로 안 들어가면 매물까지 안 올린다라는 거예요. 그죠? 매물까지 안 올린다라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올리다가 여기서 힘이 약해지면 살짝 조심을 해야 되긴 할 것 같아요. 지워서 설명드릴게요. 자, 차근차근 설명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판단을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지금 원익홀딩스의 매물이 많이 쌓여있는 구간대가 딱 보더라도 여기지 않습니까? 이 구간, 그죠? 이 구간에 딱 봐도 이 위쪽으로 매물이 많이 쌓여있죠. 45,500원 위로 보이시죠? 거래 터지면서. 자, 그러면 여기에 매물이 많이 쌓여 있다라는 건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뭐 했다? 물량을 굉장히 많이 던져놨다라는 거예요. 이쪽에 던져놨다. 자, 그러면 여기를 결과적으로 우리가 돌파를 해야 되는데 실패했죠. 실패하고 밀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파 시도가 나와주고 있어요. 근데 이 위쪽에 세력들이 물량을 던졌다라고 했죠. 그럼 여기에 단기적으로 개인 투자자가 많이 물려있을 거지 않습니까?
물려 있겠죠? 그죠? 물려 있겠죠? 근데 개인들이 물려 있는 구간까지 터치가 들어간다라고 하면 여기 있는 매물을 소화하려는 뭐가 있다? 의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다. 그런데 만약에 요게 오늘 장중에 터치가 들어가지 않고 그냥 매물대 이 45,000원대 근처에서만 왔다 갔다 거린다라고 하면 이거는 매물을 확인하는 작업이고 매물이 너무 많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변동성이 밑으로 하방으로 나올 수가 있다. 이런 얘기하면 안 좋아하겠죠. 근데 무조건적으로 뚫어줄 수는 없는 게 매물이 어쨌건 있잖아요. 이걸 확인을 한번 해야 돼요. 얼마나 매물이 많은지. 그러니까 한번 올려서 확인을 해보겠죠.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제가 아침에도 말씀드렸고 계속적으로 원익홀딩스 말씀을 드리지만 반등에 대한 부분들이 분명히 나올 수 있는 자리고 우리가 예상했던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구간에 이 매물대에 대한 부분들을 돌려 세우는지 안 세우는지 봐야 된다. 아까도 제가 텔레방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원익홀딩스, 자, 제가 아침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오전 9시에 자, 원익홀딩스 4.35에서 4.55 매물대 구간 1차 저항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침에 이렇게 캡처해서 보여드렸고 위쪽 구간 4.35에서 4.55 이 구간에 단기적인 저항이 걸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구간 올라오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매물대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곧 터치가 들어간다. 그럼 단기적인 저항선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돌파가 나온다라고 보기보다는 뭐 해야 돼요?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는 구간이다. 그럼 내가 단기적으로 물을 타서 평단가를 만들어 놨다라고 하면 비중에 대한 조절을 해야 될 것이며, 내가 단기 대응했다라고 하면 단기 매수했다라면 수익 실현해야 될 것이고, 내가 중장기 투자했다라고 하면 지금 구간에서 지켜봐야겠죠. 근데 만약에 내가 몰빵 투자라고 하면 이거는 비중을 축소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제가 무조건 올라갈 거니까 버티세요 라고 전달은 안 드립니다. 지금 구간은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본인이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판단을 분명히 잘 하셔야 된다. 변동성이 위아래로 크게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위쪽으로 가더라도 분명히 매물대가 존재하기 때문에 밀릴 가능성이 있고, 그죠? 하방으로 내려가더라도 단기적인 어떤 걸 돌파했다? 단기적인 저항 라인, 이 구간의 저항 라인대를 또 돌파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눌림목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이상적인 눌림목은 41,500원 정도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상방에 대한 변동성이 강하게 나오고 매물을 맞고 밀린다고 하더라도 21,500원대는 지지를 해주는 게 다시 돌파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이런 부분들 하나하나 전부 다 확인하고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전달드리면서 일단 제가 전달 드리고 싶은 거는 그거예요. 그냥 무조건 매도 금지고 그런 게 아니라 진짜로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여러분들이 좀 도움이 되실 만한 정보를 좀 전달하고 있으니까 아마 솔직한 얘기가 듣고 싶으시다면 여러분들이 저를 구독 눌러주시면은 아마 정말 솔직한 얘기들, 무조건적으로 올라간다는 말 듣고 싶지 않으시잖아요. 그죠? 내가 진짜로 대응을 해야 될지 아닐지 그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 부분들 제대로 전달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CES에 대한 이 기대감으로 올라갔던 부분들을 뱉어내는 과정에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고, 여기서 다시 재반등해서 이게 돌려줄지 아니면 쉬어가는 구간을 또 만들면서 박스권으로 갈지, 이거는 우리가 가봐야 아는 거다. 그래서 혹시나 오늘 구간 단기적으로 돌파가 못 나올 만한 흐름들이 나온다라고 했을 땐 제가 단기 매도 타이밍 <clears throat> 잡아 드릴 거기 때문에 요거 오늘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부분 제가 위쪽에 번호 남겨놓을 건데, 와, 근데 목이 <clears throat> 마탱이가 제가 갔네요. 아, 요거 010-845-9501 이쪽으로 원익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최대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지금 이 자리는 올라갈지 내려갈지 솔직하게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기억을 이용해서 내가 비중이 좀 컸다, 비중이 좀 컸다, 그리고 내가 단기적인 수익 구간이다, 내가 아니면 단기적으로 물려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면 제 설명을 듣고 오늘 구간 판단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원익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시간은 저녁입니다. 저녁 시간 오후 6시 30분인데 내일 새벽에 올라갈 거예요. 아마 이게 장 마감하고 원익홀딩스가 좀 더 올라가서 아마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추가적으로 좀 찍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12% 구간인데 오늘 아침에 단기적인 매수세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지만 저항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 강조를 드리면서, 가더라도 그냥 위쪽으로 뚫는 것이 아닌 올라가다가 하방에 대한 변동성이 나오고 갈 수 있다. 그것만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갔다가 매물 맞고 변동성 나오고 지켜주고 다시 갈 수 있겠죠. 이런 부분들을 또 고민해보자. 그래서 단기적인 고점, 매물대 고점의 구간 잡아보자라는 거 전달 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어제 영상도 이런 게 나오잖아요. 그죠? 제대로 된 해석이 없다. 끝이라고 보인다. 그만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끝이 아닌 자리에서, 그죠? 끝이 아닌 자리에서 왜 끝이라고 얘기를 합니까? 충분히 기회가 있는 자리인데, 그죠? 근데 이게 주가가 올라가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45,000원 구간 단기적인 저항이다, 조심해야 된다 이러면 또 이제 뭐라 그래요? 이제 시작인데 뭔 소리냐 이 얘기 또 해요. 그러니까 내려갈 때는 항상 뭐예요? 더 빠질 거라는 심리가 강하고요. 올라갈 때는 더 오를 거라는 심리가 강합니다. 이 심리에 대한 부분들을 항상 거꾸로 할 줄 알아야 된다. 내려갔을 때는 더 빠지는 게 아닌 반등에 대한 패턴, 올라갔을 때는 더 가는 게 아닌 단기 대응에 대한 패턴들, 이거를 꼭 익히시기 바랍니다. 주식은 어떻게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제 빠지더라도 오늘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 사람 심리라는 게 아, 개미 털기 끝났나 이 생각이 들어요. 어제까지는 욕하다가. 그렇게 하지 말고 정확하게 내려갔을 땐 기다렸다가 반등 나왔을 때 단기적으로 대응하자. 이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가장 현명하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고요. 원익 남겨주시면 전달 드릴 거고, 추가적으로 지금 현대차 굉장히 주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아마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현대차 강조를 계속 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대차 늦었다라고 생각이 되신다라고 하면 오히려 자동차 부품주에서 충분히 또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이 많다. 얘가 아틀라스가 3만 대 양산되면 여기 있는 로봇에 대한 부품을 해외에 의존할 수 없죠. 국내 내재화 시켜야 됩니다. 그럼 지금 자동차 부품 회사 현대차 1차 벤더들에서 로봇 관련된 부품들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공급 계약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 관련돼서는 자동차 부품주, 현대차의 1차 벤더들 여기를 집중적으로 보시면 된다라는 거 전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그래서 원익홀딩스는 원익 남겨주시고, 추가적으로 부품 관련된 히든 종목은 또 뭐냐면요. 자, 이 자동차 부품 관련된 히든 종목 뭐냐면은, 자, 일단 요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 회사가 뭘 하고 있냐면 지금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로봇 산업 확장에 대해서 여기가 이제 기존 핵심 파트너이기 때문에 로봇 공급망에 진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자동차 부품사들 중에서 현대차와 이 벤더를 이루고 있는 회사들을 주목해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이 친구는 지금 시총이 낮기 때문에 계속 주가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히든 종목 말씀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전달을 드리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로봇용 감속기 개발 핵심 부품 기술 내재화하겠다라는 이슈가 있었고요. 지금 이러한 로봇 감속기에 대한 부분들은 로봇 원가의 30% 40%를 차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감속기에 대한 부분에서 공급망만 뚫게 되면 사실상 뭐예요? 실적에 대한 폭발적인 증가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최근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인력을 대거 확충하고 기술을 계속적으로 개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를 보시면은 자동차용 기술이 있던 이 회사가 결과적으로 뭐예요? 정밀 구동에 대한 섬세한 부분들에 있어서 제어할 수 있는 이 기술력을 가지고 뭐한다? 로봇 액추에이터 정밀 구동 기술을 개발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요? 준비된 로봇 부품사라는 평가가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죠? 자, 더 중요한 내용들 계속 해드릴 거니까 끝까지 확인해 보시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 전기차 부품 관련돼서 이미 뭐요? 친환경차 부품에서 안정적인 매출을 발생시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그렇기 때문에 내연기관 전기차로 넘어가는 이 시점에서 뭐 할 수 있다? 이미 전기차에 대한 부품들로 갈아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여기서 뭐 합격이죠. 자, 근데 로봇 모멘텀에 대한 부분들이 새로 생겼다라는 거죠. 자, 로봇 산업은 고부가치 산업이고요. 그 다음에 오랫동안 저평가였던 회사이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동차 부품사들이 저평가에서 성장성을 부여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가치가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안정적인 성장을 통해서 가치까지 상승한다라고 하면 모멘텀이 엄청나게 크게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재무제표 같은 경우에는 자산에 대한 부분들, 자산 총기가 계속 늘어나요. 그죠? 회사의 외형적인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매출도 보면 커지고 있다. 이건 3분기고요. 계속적으로 뭐하고 있어요? 성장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익이 뭐예요? 안정적이고요. 그죠? 여러분 시가총액이 1,000억인데 영업이익이 200억, 300억이면 말 다 했죠, 사실. 참고로 지금 그 정도지 그 전에는 더 심했다라는 거예요. 너무 저평가다. 그래서 여기를 보게 되면 실적에 대한 부분들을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실적이 매출이 꾸준하게 늘고요. 영업이익 안정적이게 나오고 있죠. 자, 이 회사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자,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리스크 관리에 대한 부분들 확인을 해야 되는데 단기적으로 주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죠? 이렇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개미 털기를 주의해야 된다. 그죠? 매집이 완료된 게 아니라 올리면서도 지금 공격적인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뭐요? 변동성에 대한 부분 나올 수 있다. 그럼 뭐요? 타점을 잡아놓고 기다리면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주목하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항상 뭐요? 재료의 실체를 중요하다. 감속기 한다는 거 오케이. 여기까지는 오케이. 한다는 거 오케이. 근데 감속기 성공하겠느냐? 그죠? 성공하겠느냐? 못할 수도 있죠. 근데 뭐요? 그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계속적으로 주가는 올라갈 거라는 거. 언제까지? 그게 확인될 때까지. 앞으로 몇 년? 1년, 2년 걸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대감으로 오를 때, 주가가 가파르게 오를 때 더 많이 오르면 먹고 나오면 된다. 그러니까 이거 꼭 체크 한번 해보시고, 자, 보시면 지금 차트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밑에 구간에서 확실하게 매집이 들어온 게 눈에 보일 겁니다. 그죠? 거래량을 통해서 매집이 들어왔고요. 주가를 강하게 계속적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개미 털기 할 수 있는 움직임 나올 수 있으니까 매집 준비하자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요쪽 볼게요. 요쪽 전체적으로 내려오는 추세적인 부분들을 돌려 세웠죠. 자, 거래량이 없이 전고점의 매물들을 그냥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뭐요? 거래량 없이 올린다? 매집이 여기서 끝났다. 공격형 매집 이후에 물량을 잠그고 나서 계속해서 올리는 흐름. 장중에 뭐야? 한번 털고 가는 패턴 나올 수 있겠죠. 과거에 제가 이러한 차트 하나 있는데 잠깐만 보여드리면, 저랑 잘 봐봐요. 잘 봐봐요. 이게 다 자동차 부품이었거든요. 물론 얘는 작전이지만 잘 보세요.
자, 추세가 어때요? 추세가 내려가고 있죠. 그죠? 내려간 추세죠. 똑같죠? 내려간 추세입니다. 그죠? 근데 여기서 어떻게 돼요? 거래량이 앞쪽 구간 들어왔었죠. 그리고 여기서 얘는 밑으로 한번 개미 털었죠. 그죠? 그리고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그죠? 올라갑니다. 근데 중요한 거 봐봐요. 올라가는데 중간에 뭐 해요? 한번 털어주는 흐름. 강력하게 털어주는 흐름 나오죠. 이런 식으로. 얘 주가 어떻게 됐다? 보세요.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됐죠. 잘 보세요. 봐봐요. 이게 뭐예요? 이게 작전주예요. 이게 작전주라고요. 7번에서 어디까지? 어디까지? 17,000원까지. 이렇게 올라갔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과의 흐름도 매우 비슷하죠. 이 종목이 무조건 이렇게 간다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왜? 결과적으로 시총도 낮고 그래서 이거를 많이 못 알려드린다라고 전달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보시게 되면은 현재 구간에서 이 종목 여러분들이 꼭 체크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내가 요거 한번 체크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위쪽에 번호 남겨놓을 겁니다. 몇 번이죠? 010-845-9501. 이쪽으로 뭐요? 이쪽으로 부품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제가 이거 확인해서 여러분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는 못 보내드리니까 꼭 보시면 받아가시기 바래요. 010-845-9501 이쪽으로 뭐라고요? 부품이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